지금 장강을 건너 합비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장강 북쪽에 있는 농촌 풍경입니다. 옛날에 이곳은 여강군이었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곳은 여강군 북쪽이어서 약간 좀 모호하긴 합니다. 이 기차가 가는 길은 남경에서 합비까지 가는 길인데 예전에 삼국시대
来这边合肥下的把垃圾都扔一下来。来，合肥有下的把垃圾空瓶都丢一下。
후한말 삼국시대에 조조와 손권이 싸웠던 그 진격로와는 좀 다릅니다.
来这边合肥下的把垃圾都扔一下了。
이거는 확인용으로 찍어보는 겁니다. 합비 근처에 왔습니다. 안휘성의 성도 합비입니다. 합비로 들어가는 근교의 풍경입니다.
先下后上。
합비 남역으로 가는 지역의 풍경입니다.
The train is approaching Hefei Nan Station.
지금 보는 강이 비수일 수도 있겠네요.
Please get off the train in order.